여러분, 내 인생 영화나 최고의 가수 같은 말 영어로 할 때요. 혹시 그냥 best만 쓰고 계시진 않나요? 사실 최고라고 말하는 데에는 정말 중요한 뉘앙스 차이가 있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 최고를 표현하는 두 가지 핵심 패턴, one of the best랑 the best I have ever, 이 둘의 결정적인 차이를 제가 완벽하게 정리해 드릴게요. 이것만 딱 아셔도 여러분의 영어가 훨씬 더 깊어 보일 거예요. 진짜로요. 자, 그럼 바로 질문 하나 드릴게요. 여러분 인생 최고의 영화 딱 한 편만 꼽으라면 뭘 고르시겠어요? 음, 바로 대답하기가 좀 어렵죠? 그럼 질문을 살짝 바꿔볼게요. 인생 영화 중 하나는요? 어때요? 이건 훨씬 대답하기 쉽지 않나요? 바로 이 느낌, 이 미묘하지만 정말 결정적인 차이가 바로 오늘 우리가 파헤쳐볼 주제입니다. 좋아요. 그럼 첫 번째 패턴부터 바로 시작해 볼게요. 이건 뭐냐면 어떤 게 유일한 원탑 최고? 이게 아니고요. 최상위권에 있는 어떤 그룹의 멤버다 라고 말할 때 쓰는 거예요. 그러니까 뭐랄까, 동급 최강자들이 여러 명 있는데 그중 하나를 딱 꼽는 거죠. 자, 이 패턴의 공식, 이거 정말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 두셔야 돼요. one of the 다음에 최상급이 오고 그 뒤에, 이게 진짜 핵심인데, 반드시 복수명사가 와야 합니다. 복수요. 생각해보면 당연해요. 가장 모모한 것들 중에 하나니까 당연히 여러 개가 있어야겠죠. 근데 이 마지막 부분을 정말 많은 분들이 실수하세요. 여기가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자, 이 예문을 한번 보세요. 그럼 개념이 확 와닿을 거예요. 모차르트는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음악가들 중 한 명이었다. 이 말이잖아요. 이게 무슨 뜻이냐면 모차르트가 역사상 유일한 원탑 음악가다. 이게 아니에요. 세상에는 바흐도 있고 베토벤도 있고 위대한 음악들이 여러 명 있는데 모차르트도 그중 한 명이라는 거죠. 그래서 뮤지션이 아니라 musicians, s를 꼭 붙여주는 겁니다. 아시겠죠? 다른 예시들도 한번 쭉 볼까요? 자, 공통점이 뭔지 한번 찾아보세요. 위대한 발명품들, 아름다운 장소들, 중요한 언어들, 인기 있는 관광 명소들. 어때요? 찾으셨나요? 네, 맞아요. 지금 강조된 단어들이 전부 다 복수형, 즉 s가 붙어 있죠? 이 패턴의 핵심, 심장은 바로 이 복수 명사라는 거 이제 확실히 아시겠죠?
좋습니다. 첫 번째 패턴은 이제 마스터한 것 같네요. 그럼 이제 두 번째 패턴으로 넘어가 볼까요? 이번에는 나만의 절대적인 일 등, 내 경험 속 유일무이한 챔피언을 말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.
자, 이 패턴의 공식은 이렇습니다. the랑 최상급으로 시작하고요. 뒤에 I have ever 같은 표현을 붙여주는 거예요. 말 그대로 내가 지금까지 요런 해본 것 중에 최고다. 이런 느낌이죠. 아, 그리고 여기 공식에 있는 that 있잖아요. 이건 보통 빼고 말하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러워요. 그냥 참고로 알아두세요.
야, 이 예문 정말 완벽하지 않나요? 이건 내가 먹어본 케이크 중에 최고야. 이건 그냥 음, 맛있는 케이크 중 하나네. 이게 아니에요. 그게 아니라 내 인생을 통틀어서 내가 먹어본 모든 케이크들을 다 제치고 얘가 그냥 원탑이다. 이런 의미인 거죠. 정말 유일무이한 존재를 말할 때 쓰는 거예요.
다른 예시들도 다 마찬가지예요. 김연아는 내가 본 피겨스케이터 중에 단연 최고야. 그 영화는 내가 본 모든 영화 중에 제일 재밌었어. 스티븐 스필버그는 내가 만나본 감독 중에 제일 유명했어. 전부 다 어때요? 지극히 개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한 단 하나의 대상을 딱 집어서 말하고 있죠.
자, 이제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. 이 두 패턴을 나란히 놓고 직접 비교를 해보면요. 그 뉘앙스 차이가 정말 확 느껴지거든요. 아마 오늘 내용 중에 아하 하고 무릎을 탁 치게 되는 순간이 바로 지금일 겁니다. 바로 이 슬라이드가 오늘 내용의 모든 걸 말해줍니다. 한번 보세요. 왼쪽 문장은 뭐죠? 서울은 세계에서 가장 큰 도시들 중 하나다. 이건 뭐랄까? 객관적인 팩트의 영역이에요. 서울이 세계적인 대도시 그룹에 속한다는 사실을 말하는 거죠. 반면에 오른쪽은요? 서울은 내가 방문해본 도시 중 가장 컸다. 이건 지극히 주관적인 경험의 영역이에요. 내가 파리를 가봤든 뉴욕을 가봤든 그건 중요하지 않아요. 그냥 내 세상 속 일 등은 서울이었다 이겁니다. 어때요? 객관적인 사실이냐? 개인적인 경험이냐? 이 차이 이제 확실히 아시겠죠? 자, 이론 공부는 이쯤 하고요. 이제 배운 걸 바로 써먹어 봐야죠. 여러분이 얼마나 잘 이해했는지 간단한 퀴즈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다들 도전할 준비 되셨나요?
첫 번째 퀴즈 나갑니다. 그는 우리 반에서 가장 똑똑한 학생들 중 한 명이다. 자, 이걸 영어로 어떻게 말할까요? 이건 첫 번째 패턴일까요? 두 번째 패턴일까요? 힌트는 바로 뭐뭐들 중 한 명이라는 부분에 있죠. 잠시 영상을 멈추고 한번 직접 만들어 보세요.
네, 정답 공개합니다. 바로 He's one of the smartest students in our class 입니다. 왜 그렇죠? 우리 반에 똑똑한 학생들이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 있고 그는 그 그룹에 속한 멤버 중 한 명이니까요. 그래서 첫 번째 패턴을 쓰고 당연히 복수명사인 students를 써야겠죠. 좋아요. 아주 잘하고 계세요. 바로 두 번째 퀴즈 갑니다. 이건 내가 이제까지 읽어본 소설 중에 가장 감동적인 소설이야. 자, 이건 어떨까요? 딱 보니까 내가 읽어본, 즉 내 경험이 들어갔죠? 그럼 어떤 패턴을 써야 할지 이제 감이 딱 오시죠? 맞습니다. 정답은 바로 It was the most touching novel I have ever read 입니다. 이건 그냥 감동적인 소설 여러 개 중 하나, 이게 아니잖아요. 내 인생에서 읽은 소설 중 최고봉, 이런 개인적인 경험의 정점을 말하는 거니까요. 그래서 두 번째 패턴을 쓰는 게 가장 정확한 표현입니다.
와, 정말 잘하시는데요? 퀴즈까지 완벽하게 통과하셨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오늘 배운 두 가지 핵심 규칙 마지막으로 머릿속에 딱 정리하고 마무리할게요.
오늘 배운 내용 이 한 장이면 끝입니다. 자, 기억하세요. 여러 최고들로 이루어진 그룹 중 하나를 말할 땐 one of the 더하기 복수명사. 내 인생, 내 경험 속 절대적인 일 등을 말할 땐 the best 더하기 단수명사. 그리고 I have ever. 키워드는 바로 그룹이냐 일 등이냐 이것만 구분하시면 되는 거예요. 정말 간단하죠?
자, 그럼 마지막으로 배운 걸 바로 써먹어 봐야겠죠. 제가 질문 하나 드릴 테니 한번 답해 보세요. What is one of the most useful things you've learned this week? 이번 주에 배운 가장 유용한 것들 중 하나는 무엇인가요? 지금 이 질문에 한번 영어로 답해 보세요. 답하는 그 순간 오늘 배운 첫 번째 패턴은 이제 완벽하게 여러분의 것이 되는 겁니다.